병을 어떻게 잘 활용해서 한번 수를 내봐야 할 텐데. 자, 귀마도 귀마. 자, 이번에는 예, 그냥 또 면포 해볼게요. 면포가 익숙해서 뭐 초반이야 뭐 정용화된 수순이기 때문에 착착착이죠. 졸 올리나요? 아, 양사등인가 또? 양사등은 진짜 많이 나오네. 네, 진짜 많이 나와요. 방송할 때만 한 두세 번 나온 것 같아요. 양사등은. 일단 또 차대 붙여보고. 네. 자, 저거. 이때가 좀 중요해요. 궁을 트는 맛, 병을 올리는 맛. 자, 이렇게 올렸기 때문에 말 나올 수 있겠죠. 또 저걸 올리는 맛도 있고. 그러면 이거 궁 틀어야겠네요. 아, 이거 일단 틀고. 줘야겠네요. 그죠? 네. 잡고, 그 다음 면포 뒤로 넘겨놓고. 자, 그럼 일단 찾길 열어놓을게요. 뭐 상이 미리 뜬다. 아, 미리 뜬다. 자, 요거 참 이제 이런 게 어렵더라고요. 요런 게. 차가 이 자리 가면은 졸 올리겠죠? 그거 또 준 것 같기도 하고. 여기도 뭐 나중에 수비할 게죠. 양포 활용하려면. 그리고 마가 이렇게 갔다가 초에서 뭘 좀 일단 보고 나서 일단 다음 수를 한번 결정해 볼게요. 이 자리 가니까 좀 답답하네. 한에서죠. 상도 못 뜨고 사도 걸려 있고 나중에 초에서도요. 어떻게 포를 활용할 거죠? 이 포가 궁수비하고, 아, 요 합조를 하는 장기를 택했군요. 자, 일단 가보면, 자, 볼게요. 잠깐만요. 이 마가 이렇게 가는 수는 지금 포를 넘겨서 상한테 요걸 걸었는데요. 아직 못 잡죠. 이 상이 이제 맞때려서. 그래서 일단 마가 이렇게 후퇴해서 초마를 건 다음에 그때 한번 때려볼 수 있고요. 자, 한번 걸어볼게요. 이거. 뭐 이렇게 수를 내야지 뭐 다른 방법이 아직은 뭐.
자, 그거요. 그럼 일단 이거 올려야겠네요. 올리고, 자, 때리고, 또 때리고. 자, 일단 이쪽 부분 약해서 제가 좀 형태 조금 안 좋지만 이렇게 했거든요. 그렇게 두신다. 그럼 차가 이제 올라오겠다는 것 같은데 나중에. 자, 다시 넘어오고. 자, 그렇게 했죠? 그럼 일단 갈게요, 이 자리. 이 면포 뒤로도 못 넘기게 할 겸. 안 때리네, 이거. 안 때리신다. 이제 포 이제 뒤로 넘기겠다 그거죠. 자, 이 면상도 확인할 텐데 나중에. 자, 그러면요, 요거 일단 이 포를 뒤로 못 넘기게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. 포로 차 하는 건요, 예, 일단 상황 봐서. 좀 빡빡하죠, 지금 아직까지는. 네, 다시 당기네. 자, 저렇게 두나요? 이제 또 올리나요, 졸? 아, 아직 못 올리는구나. 아, 아직은 못 올리고. 이게 나가야 되나? 이쪽 마가. 이 차가 보니까 여기 있을 이유가 하나 없네. 이 상이 엄청 껄끄럽네. 이거 꼼짝을 안 하네. 그죠? 가만히 그냥 말뚝을 받고 있네요. 그거. 사도 안 때리고. 참. 제가 지금 형세가 뭐 썩 좋은 것도 아니에요, 지금. 자, 저렇게. 그러면 이거는 예, 차장을 취할 것 같아요. 차장 치고, 안 좋은데 형태가 이거 뭐 썩. 자, 그렇게 때리는 맛이 있나요, 이거? 다 풀려버렸네. 자, 이 포를 활용을 못하네, 제가. 야, 이거 상이랑 삼졸이 무섭다, 그죠? 이렇게 빠져야 되나요? 이거 참. 조금 밀려요, 제가. 예, 형세가. 이게 참 좋네. 졸셋이랑 상이. <laughs> 여기도 이제 졸 나중에 올리는 맛이 있겠죠. 이렇게 쭉쭉쭉 올리고 상사대하고.
자, 쫓아내 볼게요, 한번. 요거 달라가면 어떻게 해요? 달라가면은, 자, 이런 걸 해야 할 것 같은데, 이거 큰 건데. 자, 볼게요. 요걸 쫓고설지. 아, 잠깐만요. 안 된다. 이게 별로다. 이렇게 하면 이게 들어가요. 쫓으면 나오기 때문에. 이거 쫓고, 예, 곧장 쫓아야 할 것 같아요. 차가 말을 안 달라고 하고. 자, 또 쫓고. <laughs> 아, 장군. 장이 나왔나? 그럼 일단 피하고. 자, 이쪽 한번 병 한번, 이거 한번 희망을 걸어볼게요. 요거. 요 병을 어떻게 잘 활용해서 한번 수를 내봐야 할 텐데. 이렇게 나가야 되나요? 여기도 막 이렇게 뜨겠다. 또 뜨고 또 뜨고, 이렇게. 아유, 모르겠어요. 이거 어떻게 될지. <laughs> 어? 그러면 자, 좋잖아요. 아, 요거 걸렸죠? 자, 포장. 이분이 막 안 뜨고 그렇게 하네? 여기도 불안했나 보다. 그러면 이거 맞아보면 이겼네. 결국은 그럼 뭐예요? 이 병이 일냈네? 아, 이거 쫄깃했었는데, 이거. 자, 그러면 요거 낼름 잡으면 끝이죠. 차가 중에 오면 더 빠른가요? 자, 이게 제일 빠르겠다. 안전하게 되죠. 걸려들었어, 여기서. 어? 그거요? 올라가죠, 뭐, 이렇게 해서. 자, 이거 잡아도, <laughs> 그쵸, 차장. 안 잡아도 입구. 자, 이분이 아까 마가 후퇴 안 하고, 이쪽 마가 떠야 할 것 같아요. 이 자리였던 이 자리였던 이 면포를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그건 뭐예요, 뭐, 입궁인데, 이거? 이번 경기 가장 중요한 승부처 부분을 보겠습니다. 이병 때문에 초의 궁성 형태가 나빠졌습니다. 일단 병을 당겨서 말을 쫓자 포장을 쳤죠. 궁 들고 그 다음 마가 이렇게 나왔는데요. 마가 이 자리에 안 나오고 이렇게 견마로 이렇게 후퇴를 하면요. 일단 차가 말을 달라고 합니다. 마가 이렇게 나오면은 일단 병 올려서 계속 쫓고 뭐 이렇게 들어가는 정도일 때 면포로 때립니다. 자, 그러면 차가 또 말을 잡아서 결과적으로 포 들여서 양마 잡았죠. 자, 그런 다음에 차가 이렇게 빠지고 나중에 후퇴해서 병을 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요. 일단은 견마를 놓고요. 빠져서 병을 걸면요. 다른 김을 둘 필요 없이 이 포만 살짝 넘겨 놓습니다. 자, 무심코 잡아버리면 마가 딱 나가기 때문에 이 차가 죽어버립니다. 차가 피하면 여기 지기 때문에 그렇죠.
그래서 초에서는 이 상태에서 차로 병을 못 잡고 일단 살을 넣어서 차를 쫓는 정도일 때 차가 한 칸만 빠지고요. 자, 지금 만약 잡으면요, 아까랑 원리가 비슷한데 마가 나가서 포를 겁니다. 그러면 한 칸 정도 빠질 때 일단 차대를 청합니다. 지금 한에서 양마이기 때문에 차대를 한번 청해 볼 수 있거든요. 해주면 하고, 만약 한 칸 후퇴를 하면은 일단 형태상 포장을 칩니다. 차로 막으면요, 이 마가 한 번, 두 번 떡에서 이쪽 초차를 걸기 때문에 차가 죽어버리고, 할 수 없이 사로 막는 정도일 때 일단 차가 내려가서 여기에 붙자고 하고요. 그러면 차로 막죠? 그런 다음에 들어가서 계속 포를 위협을 합니다. 그럼 포가 이렇게 우측으로 넘길 때 쭉 내려가서 포도 묶어두고 이쪽 사도 잠수를 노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초에서 일단은 차가 쭉 빠집니다. 여기 차장군에 이기려고 그러면 한 궁을 이렇게 좌측으로 틀고, 만에 여기서 뭐 차장을 치면은 이렇게 사로 막으면 되기 때문에 다 방어가 되죠. 자, 이번엔 실전 진행을 보겠습니다. 마가 이렇게 나왔죠. 그 다음 실제에서는 포를 넘겨놨는데요. 그래서 말고 이렇게 병을 당겨서 이쪽 초마를 계속 쫓을 수도 있습니다. 마가 이렇게 나와버리면 또 병을 당기기 때문에 이 초마를 잡을 수가 있죠. 이번에 실전처럼 포를 넘겨서 두니까 차가 빠지자 이제 마가 나왔는데요. 그래서 말고 차가 쭉 내려와서 이 한마를 걸면요, 같이 병을 당겨서 초마를 거는 것이 좋습니다. 차로 맞으면 병으로 맞았고요. 마가 이렇게 나와서 살려두면요, 나중에 이 마가 이런 자리 이런 자리 가서 면포 노리기 때문에 이 마도 살릴 겸 변으로 빠지고, 혹시 이때 마가 딱 떠서 면포 걸리면요, 살려두면서 겁니다. 그럼 마가 후퇴하면서 차가 걸릴 때 차가 후퇴해서 병을 지키지 말고 더 빠져가지고 이 말을 쫓는 것이 좋습니다. 내 궁성에 들어온 기물을 쫓아내는 것이 좋아요. 후퇴할 때 병을 당겨서 계속 쫓고, 그럼 이 마가 갈 데가 없기 때문에 포로 병을 잡으면 병으로 말을 잡지 말고 먼저 차가 쭉 빠진 다음에 초의 응수를 봅니다. 궁을 틀면 차가 올라가서 포를 걸고, 다시 포가 제자리로 넘어가면 이때 면포를 딱 놓고 안정적인 형태를 갖춘 다음에 나중에 병으로 말을 잡는 것이 더 좋습니다. 이번엔 마지막으로 이렇게 포를 넘겼을 때 차가 이 자리에 가자 일단 마 나왔죠. 그 다음에 이쪽 마가 나왔는데요. 그것을 말고 일단 이 마가 후퇴해서 지금 차를 쫓고요. 차가 후퇴해서 말을 걸면요, 여기 상이기 때문에 조를 밀면서 압박하면서 상으로 이쪽 말을 지키는 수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. 최소한 기물이 많기 때문에 실전에서 저렇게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. 그 점이 초입지에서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좋은 형태를 갖추면서 선수를 찾아 공격하는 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